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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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찍 들어올 수 있어? 일찍 들어올 수 있어? 에휴, 내가 너를 믿어? <clears throat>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좋은 아침입니다. 아, 오늘 좀 상당히 좀 춥네요. 아, 영하 십칠 도 잡히네. 영하 십칠 도. 어, 그래도 바람은 불질 않아 갖고 차기만 차지 아주 춥다는 걸 느끼지 못하고 좀 쌀쌀하다 이렇게 느낄게요. 음, 어쨌든 올 들어 최고, 어, 추운, 에, 그런 날씨인데 다행히 바람을 불질 않아서 견딜만 합니다. 이리 올라와! 이신아, 이리 와! 이리 와! 이리 와봐 임마! <laughs> 나가지 말어! 아휴, 장갑을 마저 끼우자. 한 손 들고 한 손으로 장갑 끼우려니까 좀 그러네. 아이고, 우리 꼬맹이 일찍 들어왔네. 응? 아이고. <clears throat> 들어와! 들어와라! 타롱아! 도망가! 도망가! 이리 와! 저 또 눈치 보고 순돌이 해서 들어가려는구나, 저거, 씨. 저거 봐, 저거 봐, 저거 봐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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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오나노나 쳐다보고. 에? 저런다니까, 저, 저, 저. 저 한번 혼나야 되는데, 일로 와! <coughs> 이리 와! 이리 와, 연실이.
연실이 또 맨날 하던 데 갔구나 또. 응? 저기서 볼일 봅니다. 아주 지정된 장소에서 딱 볼일 봐요. 야, 오늘 이런 날 바람 불면은 아휴. <clears throat> 아, 사료가 하나 걱정이네 진짜. 그 명절 때 밀렸던 게 어, 좀 다섯 시간이 걸린다 그랬는데 오늘은 꼭 오겠죠. 아, 눈이 내릴까봐 걱정이야. 어제는 무조건 올 줄 알았는데 어제도 안 왔어요. 오늘 올 겁니다. 오늘 계속 내가 그, 어, 판매자하고 택배사에 어, 얘기는 계속 해놨는데 모르겠습니다. 오늘은 와야 되는데 만약 눈이 내렸다 그러면 그동안 저 아래부터 그냥 세 시간 이상을 수, 어, 시간을 소비해 갖고 어, 눈 치운 게 도로아무 타물 됩니다. 도로아무 타물 타불. 아, 야, 타능이 인기 좋다. 어? 꽃밭에서 논다 너. <laughs> 아, 또 꼴통 왔다 씨. <clears throat> 야, 암놈이 타능이만 쪼르르 따라다녀. 응? 연실아, 한번 만져보자 이 새끼야. 이것도 씨, 안 만지게 해줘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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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응? 이리 와봐 연실아. 에, 좀 컸어. 아유. 잘 쫓아다닙니다. <coughs> 순돌아, 올라와. 이리 와. 순돌아. 그래.
송아 이놈 또 어디 갔어? 이리 와, 송아야. 이리 와. 에헤이. 자, 우리 송아를 붙잡아야 되는데, 붙잡아야 되는데 어디가 좋을까? 이리 와. 나와, 이리. 들어가는 거 아니야. 이리 와. 이럴 때 잡아야 되는데. 아이씨, 참나. 안 잡히려고 저것도 나름대로 대가리는 굴리는 것 같아 저것도. 아. 이쪽으로 와. 순돌아, 이리 와, 이리. <clears throat> 뭐야 또. 이리 오라고. 야, 이리 와. 소리를 질러야 돼, 이씨. 아이고, 깨드니. 아이고, 근데 짜증나 진짜 저거, 씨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, 이리. 송아, 이리 와. 요러고 얼빠 딴 데 시간 팔릴 때 잡아야 되는데 눈치 까고 다른 데로 간다니까. 아, 진짜 저거 씨발 평생 묶고 길러놓을까 저거. 이리 와. 너 오늘 안 잡히면 씨발 평생 길 묶어놓는다 너 진짜. 이리 와. 어? <laughs> 아이고, 하... 이리 올라와. 아주 둘이 갔네. 이거 암놈들이 더, 더, 다 도망갔네. 이리 올라와라. 빨리 올라와. 탄웅아, 들어갈 거야 이제. 뭐야 이거 내 놈 다 넘어가네. 이래, 씨. 야, 집에 들어가자 이제. 야, 들어가자. 빨리 와. 들어가 이제. 집에 들어가. 탄웅아, 집에 들어가. 집에 들어가. 빨리 와. 아, 그래, 순돌이 니 최고다 최고. 잘했어. 자, 여러분들 마치겠습니다. 요 두 놈, 세 놈이 나갔네. 언제 들어올지 몰라요. 자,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